네. 괜찮아요?
그래요.
준비.
오케이!
파이트! 브레이크! 괜찮아요?
네. 오케이!
한 번 더 다운 들어갑니다. Ready. Fight!
세게, 세게.
브레이크. Slip. 다운 들어갑니다. 네. Slip. Slip no down. Ready.
뭐?
Fight!
세게, 세게. 세게. 세게 하라고, 세게.
브레이크! 다운! 1, 2, 3, 4.
오케이.
오케이. 심호흡 하고. Ready!
잠깐만, 의사 선생님 한번.
손 올려주세요. 손. 가드, 가드. 걸어 나오세요. 걸어 나오세요.
오케이.
걸어 나오세요. 손 올리고.
하이!
Ready. Fight! 브레이크. 1, 2, 3,
야.
4, 5.
오케이.
가드 올리고. 6. 걸어 나오세요.
아.
걸어 나오세요. 가드 올리고. 오케이. 파이트!
하이! 세게, 세게.
코너 조심, 코너 조심. 네! 안 될 것 같아요.
그만해.
지혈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요. 출혈되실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체크 한번, 닥터 체크 한번, 닥터 체크 한번. 스톱, 스톱. 닥터 체크 한번. 안 될 것
지금 걱정되는 게 뭐냐면 뇌가 살짝 울렸어요.
혹시나 어지럽거나 메스꺼우시면 바로 말씀하세요.
지금 약간 정신 해롱해롱 상태인데.
어지럽고 머리 아프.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하지
심호흡 크게, 심호흡 크게.
마.
네. 심호흡 크게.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바로 나오세요.
아, 좋아.
바로 나오세요. 가드 올리고. 네. 한 번 더 다운되면 경기 스톱이에요.
예.
네, 준비. 파이트! 브레이크! 1라운드 끝. 코너.
지금 쉬다가
아, 1분 30초거든요.
아, 한 번 더 다운을 뺏겠습니다.
10초 되면 10초 남아요.
그냥 빨리.
물 줄 사람 없어요, 물?
스파링 하면서 좀 찝찝하네.
또 안 돼. 예, 요.
자, 댓글 좀 볼게요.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영철 씨가 복싱 완전 초보자거든요, 지금.
이것만 움직이셔야 돼요, 이것만.
예.
많이 눈이 불편하신데 어지럽거나 두통이 있으시면 바로 말씀하셔야 돼요.
네, 괜찮아요.
좋습니다.
좀만 더 휴식 갈게요. 좀만 더. 좀만 크게 하세요. 좀 충분히 쉬세요. 충분히. 3회 이상 다운되면 경기 종료예요. 알죠? 좀만 크게 하시고.
뭐 기분이 좋진 않은데.
와, 맵긴 진짜 맵네.
한 번만 멈춰주시고요.
이거 예.
30초만 더 쉴게요. 아! 아직, 아직, 아직. 쉬세요. 충분히 휴식하세요.
예. 맵긴 맵네.
좀 크게 하세요.
안 되겠다. 안 되겠네. 자, 지금 제가 살짝 그 감정이 살짝 좀 약해졌는데, 왜냐면 너무 초보자시고, 깔.
힘을 크게 하세요. 크게 하세요. 충분히 쉬세요. 2분 됐나요?
자, 예.
되셨어요?
좋아.
자, 라운드 2. 자, 레디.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Ready. Fight!
너. 고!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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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그만, 그만, 그만. 안 돼, 안 돼. 그만, 그만.
자, 심호, 심호 크게, 심호 크게, 심호 크게.
아, 씨발, 존나 맵네.
자, 그럼 한 번만 더 다운되면 경기 종료예요. 심호 크게, 심호 크게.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시고, 파이팅 의사 보이시고.
오케이.
자, 걸어 나오세요.
잠깐만. 괜찮을까?
마지막 라운드예요. 한 번 더 다운되면 경기 종료예요.
오케이.
레디, 파이트!
자, 하이! 셋! 하이! 하나! 때려, 세게!
그래! 다운! 그만. 경기 종료.
아, 제가 하고 나서도 씁쓸합니다.
주세요, 주세요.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그래도 맷집이 조지고, 자, 저희, 의사 선생님 좀, 예. 제가 이제 라이브.
물좀 설치하시고요.
이렇게 스파링이 끝나는데요. 자, 영철 씨는 저기 지금, 쉬고.
자동차 올랐어?
괜찮으세요?
자동차 막 참아요.
수고했어요.
아, 고생했어.
지금 왜냐면 이게 뇌가 좀 흔들린 상태라서 체크를 좀 하긴 해야 되거든요.
요거 동공.